듣기에서 지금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계시는 듣기에서 5번 사과입니다. 사과의 5번인데 아무도 질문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예준이만 저한테 뭐 문자 보내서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들 한번 보고 예, 5번 같은 경우는 지금 답이 틀렸어요. 맞아요. 지금 예준이가 말한 것처럼 답이 틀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들어보겠습니다. 5번이요.
5번. 대화를 듣고 두 사람의 관계 잘 나타낸 것을 고르시오.
자, 관계입니다.
What about these? We just received them yesterday.
I like the largest one, but I'm not sure about the others.
자, 일단 물건이 왔어요. 근데 그 한 뭐 몇 개, 다섯 개인가요? 다섯 개 받았는데 어제 받았는데 제일 큰 게 좋다고 여자가 말합니다. 여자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근거가 없어요.
How about this green one?
It's nice. How much are you asking for it?
How much are you asking for it? 그거에 대해서 얼마 정도의 가격을 저한테 요청하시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I can sell you that one for about $5,000.
자, 뭔가 파는 거예요, 지금요. 뭔가 판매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판매할 수 있는 게 일단 1번 제외되죠. 2번도 제외됩니다. 그 다음에 5번도 제외가 되죠. 박물관장과 박물관 직원이 5천 달러의 작품을 거래하지는 않아요. 그러면 3번과 4번 둘 중에 하나인데
It's a little cheaper than the others.
나머지 것들보다 이 녹색인가요? 녹색 작품이 나머지 것들보다 싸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Cheaper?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뭐예요? 아, 지금 말하고 있는 그 piece가 작품이 뭐냐, 이것이 가구냐 아니면 미술품이냐라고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근거는 명확합니다.
That sounds very expensive to me.
Well, these paintings are Carlos Felix's latest work.
그렇습니다. 자, 뭐라고요? These pieces is the latest piece, latest 뭐 아무개 작가의 최근 작품이다 라고 하는 거 들어보세요.
Well, these paintings are Carlos Felix's latest work.
예, 중요한 게 나왔죠. This painting이라고 나왔어요. Painting, 그쵸? 그러니까 그림입니다. 그럼 답은 나온 것 같아요. 좀 들어볼게요.
And this style of art is getting more and more popular.
예, getting more and more popular. 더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어요. 그림인데 인기를 얻고 있어. 그리고 판매하는 겁니다.
Yes, I've heard that. I just saw some of his work at the Modern Art Museum.
예, 박물관에서 그러니까 Modern Art Museum 그런 현대 예술품 그런 박물관에서 봤어요. 전시회에서 봤어요. 라고 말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어떤 유명한 작가의 어떤 화가의 그림인 것이고 이 그림을 지금 판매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The show was really crowded.
Right. $5,000 is really a low price to pay to own something by such a famous painter.
그렇죠. 다시 한번 painter, such a famous painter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은 지금 작가의 그림을 판매하고 사려는 사람의 얘기란 말이에요. 그럼 정답은 답지에 나온 것처럼 3번이 아니라 가구가 아니고요. 당연히 미술상과 미술품 수집가의 얘기가 됩니다. 미술품 수집가가 미술상한테 지금 작품 들어온 것 중에 녹색 거 제일 큰 거 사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얼마 5천 달러인데요. 너무 비싼데요. 아, 이거는 유명한 작가 거잖아요. 그렇게 비싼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상황이 돼야 한단 말이죠. 정답은 4번입니다. 그런데 답지에는 3번이라고 나왔지 않습니까? 완전 틀렸죠. 요것을 나머지 분들은 넘어가셨는데 예준이만 지금 이걸 잡아냈어요. 예. 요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중에도 틀린 사람이 있을 텐데 질문하시는 분이 없었어요. 예준이 빼고는요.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공부합시다. 알겠죠? 다른 문제도 이런 것들 실수, 오답 있을 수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